오늘은 팔 실 필리포 리피의 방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필리포 리피의 아기 예수와 두 천사와 성모란 작품입니다. 필리포 리피는 그의 작품보다 전설과 구전에 둘러싸여 있는 그의 생애가 더 흥미롭습니다. 리피는 어린 시절 부모를 여의고 여덟 살에 까르멜 수도원으로 보내집니다. 그는 그곳에서 성장하여 십육 세에 수사가 됩니다. 이 수도원이 바로 마사치오의 개종자의 세례와 낙원 추방이 그려져 있던 피렌체의 산타 마리아 델 까르미네 수도원입니다. 리피는 이 프레스코 벽화를 통하여 처음으로 미술을 접하고 미술가가 되기로 합니다. 그리고 교회와 수도원 회랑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수도원에서 사라집니다. 이에 대해 최초 미술 역사서인 예술가 열전을 쓴 바사리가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에 의하면 리피가 이탈리아 동부 해안 앙코나를 방문했다가 아드리아 해안 해적이었던 무어족에게 납치되고 십팔 개월 동안 노예로 붙잡혀 있었다고 합니다. 전설 따라 삼천리 같은 이야기이지만 어떻든 리피의 생애 중 이 기간은 아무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 그 신빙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후 리피는 해적 두목의 초상화를 그려주고 풀려났다고 합니다. 자신의 고향 피렌체로 돌아온 리피는 메디치 가문의 지원을 받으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당시 그의 작품들은 피렌체에서 꽤나 유명해지죠. 이 공적으로 천사백사십이 년 그의 나이 서른세 살에 피렌체 산퀴리코 성당 주임 사제로 임명됩니다. 그러나 그의 생활은 사건의 연속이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그의 나이 쉰 살이었던 천사백오십육 년에 발생됩니다. 수녀원에 막 들어온 스물세 살의 한 수녀와 함께 도망친 것입니다. 이것은 그의 생애 가장 낭만적인 사건이라 불리게 되는데요. 사실은 어린 수녀에게 자신의 작품 성모의 모델이 되어달라고 부탁한 다음 납치했다고 합니다. 훗날 교황이 그들의 결혼을 승낙해주므로 사건은 일단락됩니다. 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필리포는 아버지의 이름과 구별하기 위해 필리피노, 즉 작은 필리포라고 불립니다. 십오 세기 후반에 피렌체에서 가장 유명한 화가의 한 사람이 됩니다.
본 그림 성모자상에서 리피는 성모를 수녀였던 자신의 아내를 모델로 삼았고 아기 예수는 자신의 아들을 그립니다. 일반적으로 성모가 아기 예수를 안고 있는데요. 이 그림에서는 두 천사가 아기 예수를 받들고 있고 성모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앞에 천사는 거룩한 모습이라기보다 웃음기 있고 장난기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필리포 리피의 아들 필리피노 리피의 박사들의 경배 작품입니다. 이제 파올로 우첼로의 산 로마노 전투 그림을 보겠습니다. 우첼로는 마사치오의 후계자로 본질적으로 장식 성향을 띤 후기 고딕 양식과 르네상스 초기의 새로운 양식이라는 두 양식의 조화를 시도합니다. 섬세하고 세련된 원근법적 탐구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로 그는 르네상스 양식의 주요 요소인 원근법을 발전시킨 인물로 중요시됩니다. 바사리의 표현에 빌리면 그는 원근법에 도취되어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피카소가 매일 와서 데생을 했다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끝으로 피에트로 델라 프란체스카의 우르비노 공작 부부 사쪽 판넬화를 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이색적이고 정연한 공간 구성, 그리고 정적이며 명쾌한 인물 표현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풍스런 모습과 그가 소유했던 광대한 땅을 배경으로 그려놓습니다. 당시 초상화는 정면을 향했으나 용병 대장이었던 우르비노 공작이 전쟁에서 한쪽 눈을 잃는 바람에 이를 가리기 위해 측면상으로 그립니다. 그의 부인 얼굴은 창백하다 못해 시신처럼 보이는데요. 실제로 그녀는 아들을 낳고 얼마 후 세상을 떴고 이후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마를 훤히 드러낸 부인과 매부리코에 툭 튀어나온 턱을 가진 공작, 둘 다 이상적인 아름다운 한 쌍은 아니지만 오백 년 세월 마주보고 살아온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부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